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코돌마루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멀리까지 내려왔네요. 영덕이고요. 오늘 특별히 이제 현장이 포항에 있습니다. 포항의 펜션 4동, 4개동 시공 현장 좀 저희가 점검차 내려가는 중에 어제 우리가 계룡 쪽에 아파트 현장에 이제 저희가 선수 또 시공도 해드리게 되었었는데요. 저희 6mm 그 에코돌마루 출시가 되어서 지금 계속 인기 중에 지금 납품이 되고 있고 또 셀프 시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오늘 특별히 이제 저희가 촬영하는 거는 여기 이쪽에 영덕의 태능 숯불 갈비, 태능갈비라는 이 맛집을 좀 여러분에게 좀 잠깐 소개하려고 합니다. 지금 방금 전에 맛있게 아침 식사를 하고 너무 인상적이어서 좀 맛집 소개를 잠깐 <laughs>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좀 돌려봅니다. 여기 위치는 영덕이고요. 바로 옆에 보니까 저쪽에 보이죠? 예, 강구농협이라고 바로 옆쪽에 강구농협 치시면 되는데요. 강구농협 바로 왼쪽에 자리에 잡은 태능갈비입니다. 여기가 지금 약 한 33년 정도 됐답니다. 태능갈비라는 이름을 짓게 된 거는 33년 전에 주방장께서 이제 태능에서 이제 오셔서 합류를 해서 이제 시작해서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하는데요. 내부 한번 좀 들어가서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식사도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가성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일반 식사를 하는 것도 보시면 예, 뭐 된장찌개 7,000원인데 굉장히 맛깔스럽고 영덕 대게가 있어서 그런가 게도 같이 나오고요. 김도 나오고 아주 맛있게 찌개도 정말 독특하게 맛있게 이렇게 하시는데요. 저기 위에 보시면 신스 1989라고 돼 있죠. 예, 약 한 33년 정도 전통을 자랑하는데 특별히 여기는 이제 등심구이, 불고기, 돼지고기 아주 뭐 압권이라고 합니다. 아주 굉장히 맛있다고 하는데요. 꼭 여러분 영덕에 내려오시면 이곳 기억하셨다가 오시면 되고 예약하실 분은 전화번호 054에 지역번호네요. 732-7857, 7857입니다. 한번 내부에 들어가서 우리 사장님, 사모님 아주 다정다감하신데 한번 잠깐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식사는 맛있게 했습니다. 맛있게 하고 너무 너무 맛있어서 지금 영상으로 좀 담아서 이곳 그 맛집으로 좀 소개를 하려고 영상을 좀 담고 있는 중이고요. 잠깐 여기 식당 소개를 좀 해주시면, 예, 부끄럽겠지만 그래도 예, 소개를 해주시죠.
아, 예, 예. 저희 뭐 식당은 여기 지금 그 지역민들을 상대로 고깃집을 한 지가 한 33년 되고요.
아, 네. 오래됐네요. 네.
예, 저희들은 뭐 그렇게 저기 부부가 이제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종업원은 없으니까 바쁠 때 오시면 제가 뭐 친절하게는 못 해드려도 하여튼 예, 고기 하여튼 고기는 맛있어요.
네. <laughs> 네.
예.
네, 네.
이때까지 장사할 수 있는 게 이제 고기 품질을 이제 그러니까 소비자에게 이제 그 뭐라 그럽니까?
음,
안 속이고 그죠?
음, 네.
이제 예, 그 정직하게 하다 보니까 이때까지 온 것 같아요.
정직하게. <clears throat> 네네. 정직이 재산입니다. 네.
네네.
그리고 보니까 아주 그 인테리어를 굉장히 깨끗하게 한번 좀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와, 여기에 보면은 지금 기타, 오, 이거 포스가 장난이 아닌데요?
<laughs>
대단합니다. 이거 누가 이거 연주하십니까?
예, 제가 그냥 취미로 한 지가 한 13년쯤 됩니다.
사장님이 직접 하신다고요?
예, 예, 예.
몇 년 되셨다고요?
한 13년쯤 됐어요.
와, 시간 관계상 뭐 저희가 직접 또 곡을 연주하는 거 들어보지는 못하겠지만, 아, 이게 이 분위기가 장난 아닌데요.
예.
지금 보시면 이 앰프서부터 해가지고 시설을 완벽하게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해 놓으셨죠?
원래는 이제 인테리어 할 때 무대를 조금 만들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그게 좀 안 됐어요.
와, 네, 그러셨군요.
안 되고요. 무대가 약간 좀 있으면 훨씬 보기 좋을 텐데.
그러게요. 그래도 뭐 포스가 그냥 끝내줍니다.
네네.
그리고 뭐 지금 굉장히 깨끗하게 설비 잘 돼 있는데 이게 언제 리모델링 하셨나요?
예, 리모델링 한 지는 지금 보자. 작년 9월 달에 했으니까 한 9개월쯤 됐나요? 지금?
네.
네.
아까 식사 우리 된장찌개 먹었습니다.
네.
7,000원이고 가성비 아주 너무 좋았고 게도 또 이렇게
아,
나오고 뭐 아주 풍성하게 더 그 된장찌개가 아주 압권이었는데
예. 예. 된장은 저희들이 직접 담근 된장을 같이 쓰기 때문에 또, 예, 조금, 예, 시골, 예, 예, 예.
그렇지, 어쩐지 시골, 그 아주, 네, 정갈한 그런 맛이 나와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아이고, 너무, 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지금 이제 우리 주인 사장님하고 이제 잠깐 지금 인터뷰를 했고요.
<laughs>
여러분 하여간 영덕에 또 포항 근처, 영덕 근처 내려오시면 여기 제가 아까 전화번호도 올려드렸고 위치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하여간 꼭 한번 들려서 저희만 이렇게 맛보고 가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이제 맛을 보시고 한번 또 예, 여기 보니까 시작은 미소로, 시작은 친절로, 경상북도 서비스 환경개선 전 음식점, 예, 아주 뭐 손색이 없는, 예, 저렴하면서도 아주 그냥 그 인상에 남는, 예, 그런 명소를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꼭 들려서, 예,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침이지만은 여기 연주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지금요?
잠깐, 네.
아, 여러분, 박수, 박수. 보너스로, 오늘 우리 사장님께서 특별히 저희를 위해서, 예, 연주 한번 하시기로 했습니다.
해주신다고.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아침이라서 노래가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 네. 다 감안해서, 여러분 감안해서, 아침인 거 감안해서, 예, 한번 같이 한번 감상을 해보겠습니다. 이야, 영광입니다. 나 아침이라 또 어떨까 했더니, 네. 자, 기대가 됩니다. 참, 여러분들이 인생을, 그죠? 한 번 있는 인생인데, 후회함이 없는 인생을 사는 것이 참 복된데, 이렇게 10여 년 전에 기타를 배워서 이제 남들에게, 예, 이 기쁨을 선사할 수 있는 데까지 이렇게 오신 것, 예, 그 도전 정신, 정말 귀하시죠. 우리 젊은 친구들도, 이거 보시는 분들 도전을 하세요. 인생은 정말 귀한 거잖아요. 후회함이 없는 인생 살기 위해서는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네.
이 기계가 조금 오래돼서 실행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예. 여러분 많이 들어본 멜로디죠? 네. 예, 이제 준비 지금 하고 계시는 거고요. 좀만 기다리시면, 아마 여러분에게 아마 기쁨이 되는, 이 팬데믹 시대에 코로나로 인해서 1년 벌써 아마 반 정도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이 긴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이 시대에 정말 각자가 우울하게 이렇게 생활할 것이 아니고 뭔가 자기 개발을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살펴보시고 도전을 하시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갖는 그런 시대입니다. 네, 한번 여러분들도 여러분에게 각 맞는 것이 있잖아요. 음악 뭐 아니면 운동, 여러 가지 뭐 미술 또 뭐 만들기 등등요. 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네, 각자에게 맞는 것들을 좀 잘 발굴을 해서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뭐 요즘 100세 시대 아닙니까? 100세까지 충분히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취미 활동들이 있을 겁니다. 예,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아, 요즘 시대에 조금 어울리는 노래로 한곡 옛날 노래입니다만 산 넘어 남촌에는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네, 박수 쳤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예, 제가 좋아하는 노래인데요.
산 넘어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 해마다 봄바람이 나무로 오네.
아, 좋아요.
어, 꽃피는 4월이면 진달래 향기, 미리근 5월이면 보리 냄새, 어느 그 한가진들 싫어하노니 남촌서 남풍 불 때 나는 좋대나. 산 넘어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 저 하늘 저 빛깔이 그리 고울까. 어, 금장미 넓은 벌에 호랑나비 때 버들가 실개천에 종달새 노래, 어느 그 한가진들 들려노리. 남촌서 남풍 불 때 나는 좋대나. 산 넘어 남촌에는 누가 살길래 해마다 봄바람이 나무로 오네. 어, 꽃피는 4월이면 진달래 향기, 미리근 5월이면 보리 냄새, 어느 그 한가진들 싫어하노리. 남촌서 남풍 불 때 나는 좋대나.
아유, 감사합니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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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보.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야, 여러분, <laughs> 감격, 감탄, 야, 너무 좋네요.
아이고, 노래가, 내가 아침에 일찍 이렇게 노래한 지는 perfection이네.
너무 좋아. 목소리도 압권이죠, 여러분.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아, 이게 저기 음반을 내셔도 될 정도의 음색, 음감, 아주 여유, 대단한 카리스마가 있으신 분이네요. 이야, 여러분, 다음에 이쪽에 꼭 방문하셔서 좀 덜 바쁠 때 오십시오. 덜 바쁠 때 오시면 지금 이제 두 부부가 이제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두 분이서만 하신다니까 손님 많을 때는 힘드니까 좀 한가할 때 오셔가지고 꼭 신청을 하세요. 여러분 원하는 곡 있으면 또 이렇게 잘 조율해서 하시면 라이브로 여러분 직접 이렇게 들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인사를 좀 하겠습니다. 정말 오늘 뭐 아주 예상도 못했는데 너무 여러 가지로 감사하고 또 음악도 직접 이렇게 아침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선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두 분 이렇게 아까 우리 식사하면서 뵈니까 너무 이렇게 다정다감하고 정말 이 안에 이 작은 공간이지만 이 공간에서 아주 충분히 이렇게 행복하게 또 아주 만끽하면서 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이렇게 보여서 너무 감사하고 두 분 아주 건강하세요. 100세 시대인데 100세까지 또 오래오래 사시고 그다음에 또 이쪽 식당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에게 기쁨을 이렇게 안겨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하고요.
아이고, 칭찬을 너무 많이 해주셔서. 예.
우리 에코돌마루 여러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새로 개발된 정말 아주 마루의 혁명이라고 하죠. 강화마루, 강마루의 그 단점들을 보강을 해서 물에도 강하고 물속에 집어넣어도 되고요. 또 물이 또 스며들지도 않고 또 강도도 굉장히 강하고, 원적외선도 많이 나와서 에너지 절감도 되고 건강 힐링에도 좋고, 그리고 또 친환경 아닙니까? 친환경. 그다음에 또 뭐 스팀 청소도 가능하고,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고 또 가성비도 좋죠. 강마루 가격 대비해서 결코 비싸지 않는 이 마루, 한 5년 됐는데 여러분 아주 사랑해 주셔서 이제는 많은 분들이 지금 오늘 포항 현장 지금 내려가다가 잠깐 들렸잖아요. 여러분 또 더 좋은 현장에서 또 다양한 현장에서 여러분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샬롬.